안녕하세요. 김계장, 김계장 채널의 김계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브롤스타즈 해볼게요. 되게 제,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중요한, 아니 모자이크가 안 돼. 저 모르는 사람입니다. 오케이, 가자. 어, 좋았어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고고싱. 안 들어오네. 여러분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플레이어. 그래서 되게 못하는데 그랩에 들어왔네. 아니, 이 고스트 타입이 내가 맞는다. 원거리부터 원거리부터 맞는다. 너희들 잘 싸워. 아, 칼이 지켜, 칼, 칼, 칼이 지켜, 칼이 지켜. 깼다. 음, 됐습니다. 내가 이렇게 잘했었던가? 아닌 것 같은데. 오! 오! 너무 좋다. 벌써 부드럽 남기주. 닉네임 째찌 먹방이네. 별거 아니야? <laughs> 상자판 열어볼게요. 엘프리모 나오면 대박. 야, 이거 딱 일곱 개 모았네. 이 형 왜 오는 거지? 이상하네.
와, 얼굴 조치가 육백삼십까지 갔어요. 그냥 플레이 가자. 아, 나 여기 하기 싫어. 집중하겠습니다. 원거리 많다. 가장 내가 제일 먼 거리야. 여기만 딱 이렇게 고맙다. 아, 이렇게 딱 죽여주고 여기만 딱, 딱 지키는 거야. 넌 죽었어. 이렇게 끝나지 않다고? 음? 이렇게 우리가 지각하냐? 중은 안 쓸게요. 오케이? 먹어. 원거리는 내가 짱이야. 야. 아, 가지 마. 야, 가지 말라고. 해요. 졌죠. 끝났다. 내가 스타 플레이어. 아니, 왜 얘가 스타 플레이어인데? 나 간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Showdown. 플라이. 아, 잠깐만. 또. 어, 잠깐만요. 제가 다 깨고 올게요. 어그라. 어, 뭔데? 보여드릴게요, 그냥. 얘 죽여! 아! 야, 우린 되게, 야, 왜 상대편을. 어, 이제 우리 팀 졌다. 트로피 깎여! 서거리부터 공격! 어휴, 왜 사기가 왜 이렇게 많지? 어, 여기만 지켜라. 야, 이쪽 계속 가지마!
끝났어? 으히, 오케이. 스타 플레이어. 이제 끝 하겠습니다.
Too pretty for pain.
끝!